병을 잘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선 저는 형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병은 어, 기본 도형이 원기둥인 정물인데요. 이 원기둥에서 중요한 게 수직으로 내려오는 옆에 선이 직선으로 잘 그려지는 것도 중요하거니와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윗면으로 그려지는 타원을 잘 그려주는 건데요. 보통 그리실 때 가운데 부분은 타원을 잘 굴려주시는데 끝에 쪽 타원이 끝나는 부분의 형태는 돌아가는 걸 미처 계산을 못 하시고 약간 뒤까지 이어지는 걸 그리면 왠지 양옆이 찝혀 있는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아쉬운 게 이제 표현을 너무 잘 하시는데 형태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표현이.